오늘 며칠입니까? 육 일입니까? 예. 아, 사랑하는 서신원 우리 동료 여러분, 오늘 시월 육일 어, 화요일 정기 채플입니다. 에, 다 함께 묵도하심으로 채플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묵도하시겠습니다. 어, 찬송가 삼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삼 장, 찬, 찬송가 삼 장.
저 위에 거.
네, 찬송가 삼 장. 성, 성자 성령령 찬송과 영광 돌려 보내세. 최초로 지금까지 영원 무궁토록 성삼위께 영광 영광 아멘. 어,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태어나 태어나시고 성경 고난을 받아
음소거가 돼. 이거 관계없나? 음소거. 이게 상관없고 다 들려요?
그냥
어, 다 되는가요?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나는 성령을 믿소. 거룩한 공회와 성도의 교제와 몸의 부활과 영생을. 아멘. 어, 오늘 함께 생각, 생각해 보실 말씀은 출애굽기 사 장, 출애굽기 사 장 어, 두 절만 보겠습니다. 육 절부터 칠 절까지 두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 두 절을 보겠습니다. 어, 다 찾으신 줄 알아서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우리 목소리를 맞추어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품에 넣으라 하시매 그가 손을 품에 넣었다가 보니 그의 손에 나병이 생겨 눈같이 된지라.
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품에 넣으라 하시매 그가 손을 넣었다가 내어보니 그의 나병이 생겨 눈같이 된지라.
이르시되 네 손을 다시 품에 넣으라 하시매 그가 다시 손에 품을 넣었다가 내어보니 그의 손이 본래 살로 되돌아왔더라.
이르시되 네 손을 다시 품에 넣으라 하시매 그가 다시 손을 품에 넣었다가 내어보니 그의 손이 본래의 살로 되돌아왔더라.
아멘. 어, 사랑하는 서신원의 그 형제자매, 형제자매 여러분, 어, 사실 오늘 그 말씀을 전하기 전에 우리가 그 한 가지 기억하고 기념하고 넘어가야 될 일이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시월 일일 날 저희 서신원 우리 서울성경신학대학원대학교가 사실 개교했던 날이죠. 그래, 그렇기 때문에 시월 일일이 저희 개교 기념일이었습니다. 올해가 개교 육십칠 주년이 됩니다. 어, 특히 그 순장교단과 서울성경신학대학원대학교는 한국의 교회, 한국 교회사적인 맥락에서 볼 때는 굉장히 역사적인 의의와 가치가 인, 굉장히 역사적인 의의를 가진 교단이고, 그런 의미에서 우리 신학대학원대학교도 매우 역사적인 의의를 가진 학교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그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그, 그 아주 그 역사적으로 암울한 시절에 그 일제가 어, 대동아 전쟁을 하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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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전쟁의 강기로 이 동북아시아를 몰고 갔을 때, 그때 신사참배와 동방요배와 정오묵도라는 제국주의 삼 대 배례가 혹독하게 교회에 강요되던 시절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신사참배, 동방요배, 정오묵도, 여러분 신사참배는 아시지만은 동방요배, 정오, 정오묵도라는 배례가 함께 신사참배와 함께 강요됐다는 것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정오묵도라는 것은 뭐냐 하면 그 신사참배는 여러분 신사참배하는 배례죠. 어, 그 대표적인 신사가 야스쿠니 신사가 대표적인 신사입니다. 그 교회에서 예배드리기 전에 신사참배를 약식으로 하고 예배를 드렸죠. 그 신사참배가 강요되었고, 어, 정오, 어, 그 동방요배는 뭐냐면 천황, 천황이 있는 곳으로, 그죠? 천황이 있는 그 일본 그 방향으로 요배, 절하는 행위, 이게 동방요배입니다. 정오묵도는, 어, 이, 이, 그 전쟁에 희생된 전몰 군인들을 위해서 그 묵념을 올리는 게 정오묵도입니다. 이 세, 이 삼 대 배례가 일본 제국주의자들이 교회에 강요했던 배례였는데요. 이 당시에 이제 많은 교회들이 예, 그 이 삼 대 배례를 그 받아들이고, 그리고 제국주의의 그 논리 앞에서 직간, 직간접적으로 사실은 그, 음, 뭐 직간접적인 동조를 했던 것입니다. 그 당시에 이것에 삼 대 배례를 모두 거부한 사람들이 혹독하게 박해를 당했는데, 그 혹독하게 박해를 당하는 상황에서 이 삼 대 배례를 거부하는 가열찬, 그죠, 투쟁과 운동을 전개했던 그 함경도의 지도자가 이계실 목사님이셨습니다. 그리고 이계실 목사님과 그의 동지들, 그를 따르던 동료들이 혹독하게 박해를 당했습니다. 그리고 이 이계실 목사님과 그를 따르던 그 출옥 성도들이 그 남하에서, 남하에서 세운 교단과 교, 학교가 바로 순장교단이고, 어, 우리 저희 서울성경신학대학원대학교이지요. 그 부분 똑똑한 사람들이 왜 다 친일을 하고 그랬느냐 하면요, 역사를 좀 보니까 머리가 똑똑하고 영민하다 보니까 그 우리나라가 뭐 향후 이삼백 년 안에는 독립되지 않을 거라고 봤대요. 머리가 똑똑하고 국제정세를 아니까. 그래서 뭐 그렇게 빨리 해방이 될 줄 모르고 다 친일을 한 거죠. 일신의 영화를 위해서. 어, 그런데 사실 이계실 목사님도 그때 유학자였고 평양신학교를 출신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그 당시에는 엘리트고 지식인이었습니다. 그런 기회주의적인 어떤 국제정세 파악을 못하는 분이 아니셨죠. 칼빈의 기독교 강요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더라고요. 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그 지옥, 지옥, 지옥을 가기, 가는 것이 무서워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 아니래요. 지옥이 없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계명을 어기는 것을 몸서리치면서 싫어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그분을 경외하고 사랑한다라고, 그리고 그러한, 그러한 경건이 있는 곳에 참다운 종교가 있다고 칼빈은 설파하고 있습니다. 이계실 목사님과 그의 동지들이 그런 마음이 아니었겠습니까? 어, 그분들은 바라지 못하는, 다 바라지 못할 때에도 바라면서 겨레의 해방을 눈부시게 바라며 그들은 신앙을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서 행하고 실천한 일을 고난을 마다하지 않고 용감하게 수행했다는 사실을 우리가 이 시간 기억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우리 서울성경신학대학원대학교의 설립 이념이고 우리의 교육의 이념이라고 저는 감히 생각합니다.
어, 우리 학교가 어, 지상에서 문을 열고 있는 그 시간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이웃 앞에서 진실된 삶을 살아가는 수많은 하나님의 사람을 배출하는 일에 전력을 다할 때 이계실과 그의 동지들의 그런 설립, 학교의 설립 이념을 우리가 계승해 나가는 것이다. 그렇게 여겨집니다. 오늘 개교 육십칠 주년을 맞이하여 특별히 하나님 앞에 채플을 바치는 사랑하는 우리 서신원의 모든 식구들 머리 위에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들에게 오시는 성령님의 크신 능력과 은총과 위로가 함께 하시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어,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 어, 읽은 본문은 여러분 너무 잘 아는 본문이지요. 출애굽기 사 장에 나타나는데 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보여주신 기적입니다. 이적, 이적에 관한 것인데요. 어, 우리가 뱀, 뱀, 뱀을 던져서 뱀이 된 꼬리를 잡으면 그 저 지팡이로 변하는 이적. 여러분 그 너무 잘 아는 이적입니다. 그리고 하나의 이적은 나일강을 피로 물들이는 이적이지요. 이건 너무 잘 아는 이적인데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이적은 그 문둥이가 된, 되었다가 회복된 이 이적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어, 사실은 어, 우리가 이 세 가지 징표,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세 가지 징표 가운데 첫 번째 징표와 세 번째 징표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징표고요. 설교도 많이 하는 징표입니다. 어, 그래서 첫 번째 표적, 즉 뱀꼬리를 잡으라는 명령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어떠한 크나큰 위기와 시련이 우리를 엄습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을 따라 행한다면 우리는 그 모든 역경과 시련을 물리치고 승리할 수 있다는 사실을 첫 번째 이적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다면, 두 번째 이적, 문둥병을 앓는 징표에 관해서 우리가 두 번째 이적을 살펴보는 것도 참 의미가 있다고 여겨집니다. 어, 사실 이 문둥병은 오늘날도 그렇지만은 고대사에서 절대적인 불치의 병이었습니다. 물론 주석가들 중에 이것은 설왕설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문둥병이라는 나병이란 한센병이라는 것이 사실은 십구 세기 후반기에 이게 이제 학명으로 정착이 되다 보니까 이게 한센병인지 아닌지에 대해서는 정확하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간에 이게 한센병으로 보아도 뭐 본문의 의미는 크게 달라지지는 않습니다. 하여튼 굉장히 악성 피부병이었던 것이죠. 그냥 본문대로 나병, 문둥병이라고 하겠습니다. 문둥병은 오늘날도 그렇지만 고대사에서 절대적인 불치의 병이었습니다. 아니, 이것은 단지 불치병이 아니라 이 병이 걸리는 순간부터, 이 병이 걸리는 순간부터 사실은 어, 살아있으나 산목숨이 아닌 사실상 사회적으로 사망 선고 내지는 그 사망 선고 내지는 그죠? 거의 뭐 금치선자와 같은 그러한 선고가 내려지는 무서운 병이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병을 앓는 사람은 이 병이 발병하는 순간 자신이 속한 사회로부터 철저히 격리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고대인들은 이 문둥, 문둥병을 천형, 곧 하늘로부터 내려온 형벌이라고 불렀습니다.
문둥병이 고대 사회에서 굉장히 심각한 병이고 불결한 것으로 간주되었, 간주되었던 병이었기 때문에 히브리어로 구약 성경의 히브리어로 구약 성경의 헬라 번역본, 히브리어 구약 성경의 헬라어 번역본인 칠십 인경, 기원전, 기원전 삼백 년경에 번역된 것으로 알려져 있는 셉투아긴타 칠십 인경에서는 이 나병, 곧 문둥병이란 말을 생략하고 그냥 눈같이 되었다, ὡς εἰκιών, 눈같이 되었다라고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병이 생겨라는 말을 생략하고 그가, 그가 손을 품에 넣었다, 넣었다 내어 보니 그의 손이 나병이 생겨를 생략하고 그냥 눈같이 되었다, 이렇게 칠십 인경은 번역하고 있죠. 그가 손을 품에 넣었다 내어 보니 그의 손이 눈같이 되었다 하고 나병, 나병이 생겨라는 말을 번역하지 않고 있습니다. 어, 고대 역사가 요세푸스도 이 본문을 주석하면서 나병이 생겼다는 구절은 빼어버리고 단순히 모세의 손이 백묵과 유사한 색, 그러니까 분필 백묵과 유사한 색, 그러니까 하얗게 되었다, 이렇게 번역하고 있는 것이죠. 아, 특별히 이제 이, 그 사실은 셉투아긴, 셉투아긴타 칠십 인경과 이 사실은 요세푸스가 왜 나병, 나병이 생겨란, 생겨라는 말을 생략했을까라는 그 신학적 의도를 사실은 어, 굉장히 그, 그 집중해서 볼 필요가 있지요. 그런데 이 부분과 관계해서 어, 그 사실은 그 네덜란드 캄펜에서 그 구약, 구약학 교수로 있다가 은퇴했던 하우트만이 이 부분을 가지고 썼던 유명한 논문이 있습니다. Zeitschrift für die Alttestamentliche Wissenschaft 그 육십칠 권의 이백오십삼 페이지에서 오십사 페이지에서 이 부분에 대한 아주 자세한 어떤 신학적 서기를 하고 있지요. 어쨌든 칠십 인경이나 요세푸스나 나병이 생겨라는 말을 굳이 생략하려고 했던 의도는 유대인들의 영웅이요 하나님의 위대한 종 모세가 문둥병과 같은 천벌을 받아 피부 질환에 걸려 불결해졌다는 사건을 칠십 인경이나 칠십 인경의 번역자나 요세푸스 같은 고대의 유대인 번역자들이 어, 그들의 정서상 도저히 받아들이기 힘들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대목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냥 어, 어, 나병이 생겨라는 말을 생략하고 칠십 인경은 눈과 같이 되었다 이렇게 번역하고 있고, 요세푸스도 나병이 생기라는 말을 생략하고 눈과 같이 되었다 이렇게 이제 번역을 옮기고 있는 것이죠. 고대 유대인들의 정서상 유대인들의 위대한 영웅이고 가장 위대한 랍비로 추앙받는 모세가 문둥병에 걸린 적이 있었다? 이것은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었던 것이죠.
이 문둥병 감염과 회복의 기적은 모세가 그 이후 이집트에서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기적입니다. 우리가 출애굽기 읽어보면 여기만 딱 나오지, 이 본문에만 나오지 이집트에서도 한 번도 이 기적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출애굽기 어디에도 이 문둥병 감염과 회복의 기적을 모세가 이집트에서 사용했다는 기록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오직 문둥병 감염과 회복의 기적은 오늘 본문에서 단 한 번 등장하는 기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본문의 문둥병 감염과 회복의 기적을 주석할 때 이집트 파라오와의 관계 속에서 주석해서는 안 되고 모세와 관련하여 이 기적의 의미를 주석해야만 이 본문의 의미를 드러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의 문둥병 감염과 회복의 기적과 관련하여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기적을 통하여 모세에게 어떤 교훈을 주시고자 하시는가를 질문해야만 이 본문의 의미를 규명할 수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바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사 장 육 절로 칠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너의 손을 품에 넣으라 하시매 그가 손을 품에 넣었다 내어보니 그의 손에 나병이 생겨 눈같이 된지라. 이르시되 너의 손을 다시 품에 넣으라 하시매 그가 다시 손, 손을 품에 넣었다가 내어보니 그의 손이 본래의 살로 되돌아갔더라. 이렇게 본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문둥병 감염과 회복에 대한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하나님의 사자는 하나님의 사자는 때때로 자신이 증언해야만 하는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사회로부터 동중으로부터 심지어 가족으로부터 소외되고 고립되고 단절되고 격리되는 외로움과 고독을 감수해야만 한다는 사실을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소외, 고독, 고립, 외로움, 비난, 손가락질, 배신감 등등 이런 것들은 지도자에게 숙명처럼 따라 붙는 일들이고 감정의 편린들이고 조각들인 것이지요. 한마디로 지도자는 문둥병자가 자신의 신체 부위가 썩어 문드러지는 것처럼 속이 썩어 문드러지는 마음고생을 허다하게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지도자가 되고 싶으세요? 그렇다면 속이 썩어 문드러지는 경험을 피할 수 없게 될 것입니다. 제 경험도 똑같습니다. 제가 목사이기 때문에 인간관계 속에서 몹시 상처받는 경우가 사실 있었거든요. 실컷 도와주고 칭찬은 못 들을지언정 이용만 당했다는 더러운 감정과 심지어는 도와주고 욕을 쳐들어야만 하는 경우가 더러 있었단 말이죠. 그래서 마음의 상처와 분노와 배신감과 자괴감마저 들 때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인간관계를 하노라면 우리가 속한 조직이나 관계하는 인간관계 속에서 자신의 입속을 채우기 위해 약삭빠르게 행동하고 처신하는 인간들을 만나게 되는 경우가 허다하지요.
그런 인간들이 있거든요. 꼭 조직마다 사회마다 한둘이씩은 꼭 있습니다. 그런 인간들 만나면 늘씬하게 이용당해 처먹고 욕 처듣고 정말 그냥 그죠? 어? 이 참, 예, 뭐 설교 시간이니까 욕하면 안 되겠죠. 예, 그래서 문둥병이 걸리는 모세 모습을 통해서 향후 모세가 지도자로서 감내해야만 하는 마음고생이 이만저만이 아닐 것이라는 사실을 하나님은 모세에게 미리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가 출애굽기 전체를 읽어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의 지도하에 이집트에서 탈출하여 광야 생활을 하면서 그렇게 모세에게 신세를 지고 도움을 받고도 틈만 나면 모세를 원망하고 모함하고 반대했음을 보게 됩니다. 일례로 광야에서 먹는 것이 신통치 않자 그들은 모세를 원망하여 비난하기를 이집트 공사장에서 노예로 강제 부역을 할 때 고기 가마 곁에서 불을 지펴놓고 고기를 굽는 그 시절이 훨씬 좋았었느라고 모세를 원망하면서 비난했던 것이죠. 히브리인들은 모세 덕택의 노예 신분에서 벗어나 자유인이 되어서 광야에서 자유를 향유했건만 기름진 고기 음식을 먹지 못한다고 고기 가마를 운운하며 모세를 비난하고 원망했으니 모세가 받았을 마음의 상처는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것이었을 것입니다. 한마디로 문둥병이 걸려 피부가 썩어 문드러지는 것처럼 마음속이 썩어 문드러졌을 것입니다. 그런데 실컷, 실컷 도, 도와줬더니 욕, 욕이나 쳐듣는 그런 불쾌한 감정에 대한 경험은 모세만이 겪는 경험의 문제일까요? 여러분도 그런 경험이 적어도 한두 번은 있었을 것입니다. 특히 이런 경험은 지도자가 되었을 때 비일비재하게 겪을 수 있는 경험인 것입니다. 여러분, 지도자가 되면 욕먹는 것, 비난당하는 것, 모함당하는 것, 이용당하는 것, 이것이 다반사인 것이죠. 이런 것이 두려우면 결코 리더, 즉 지도자가 되려고 하면, 되려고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지도자가 아니더라도 누군가를 돕는 일은 반드시 칭찬만 듣는 일이 아닌 것입니다. 오히려 누군가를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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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왔기 때문에 감정이 상하게 되고 실망하게 되고 심지어 도와준 사람에게 욕까지 쳐듣는 경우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일을 몇, 몇 번 겪다, 겪고 나면 두 번 다시 남을 돕는 일은 하지 않겠다고 결의하고 결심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욕을 먹더라도 자애롭고 관용적이고 성실하고 정직하고 진실하고 헌신되고 열린 마음으로 동료와 이웃들을 대해야만 한다는 것을 우리는 모세의 리더십을 통해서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는 사람은 때때로 소외와 고립과 고독과 격리와 비난과 모함과 오해와 시련, 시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사람은 결코 실패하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창조자 하나님의 능력이 그의 능력이 되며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날마다 그를 새롭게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모세의 문둥병 감염과 회복의 기적을 통해서 그토록 무서운 질병인 문둥병으로 말미암아 폐허가 된 모세의 몸, 그리고 그 때문에 소외되고 고립되어야만 하는 비참한 상태조차 당신의 능력으로 새롭게 치유하시는 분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이 사실을 이 시간 굳게 명심, 명심해야만 되겠고, 지도자가 되려고 하는 사람, 즉 교역자가 되기를 원하는 사람들은 더욱더 이 말씀을 명심해야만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서신원의 동료 여러분, 우리 모두 문둥병 환자들의 몸이 문드러지는 것처럼 우리 마음속이 썩어 문드러지더라도 창조주 하나님께서 문드러진 우리 마음을 언제나 다시 회복시켜 주실 것이라는 사실을 믿으며 고독과 고립과 소외와 손가락질과 비난당함을 두려워하지 않고 이 세상을 향하여 진실되게 하나님의 말씀을 증언하고 겸손히 동료 교우들과 세상 이웃들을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고 이 시간 결의하고 결심하고 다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도 그런 목사가 되고 그런 신학자가 되고 그런 성도가 되겠다고 다짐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시간 저와 같이 그렇게 다짐해 주실 것이지요? 아멘? 아멘. 그렇게 함께 다짐하십시다. 음, 말씀 다 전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허락해 주신 성삼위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립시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것이옵니다. 아멘. 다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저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신뢰하고 순종하여 누군가를 돕다가 소외와 고독과 고립과 어려움과 시련을 당하여 저희의 마음이 깊은 상처를 받아 썩어 문드러질 때 당신의 치유의 손길로 저희의 상처받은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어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저희가 선을 행할 때 실망하지 않게 해주시고 끝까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선한 삶을 살아 우리의 생애를 통하여 성삼위일체 하나님께 성삼위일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복된 당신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저희가 성부와 성령과 함께 홀로 거룩하시고 홀로 높으시고 홀로 하나님이신 성부의 독생 성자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네, 청파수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앞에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 서신원 개교 기념 육십칠 주년 예, 명절과 함께 지났습니다. 아, 예, 그래서 축하 의미에서 간단한 약식을 준비했으니까 하나씩 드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예, 경건회 끝났습니다. 예, 감사합니다.